안녕하세요. 와이제이 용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항동 칠 가에서 어, 물건 상차를 했고요. 그리고 하차지는 총 세 군데 어, 가는 겁니다. 어, 첫 번째는 인천 원창동에 이제 한 군데 내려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기도 시흥에 또 한 군데 내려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집은 경기도 안양인데, 이 경기도 안양이 오후 한 시 넘어서 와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어, 이제 첫 번째 집 내리고 두 번째 집 내리고, 어, 중간에 이제 식당을 찾아서 밥을 먹고 그리고 이제 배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한 시에 배송을 마치고 난 다음에, 어, 아는 지인분을, 예, 잠깐 만나서, 어, 같이 이렇게 좀 음료수도 마시고 좀 얘기를 나누다가, 그리고 이제, 어, 콜을 보니까 뭐 콜이 없더라고요. 얘기 나누면서 콜도 봤는데 없어가지고 그냥, 아이, 오늘 일찍 들어가자. 그래서 오늘 일찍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아, 요즘 보니까 뭐 지방에 내려가는 짐들도 뭐 이렇게 운임들이 다 안 좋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운임들이 다, 아, 완전히 그냥 박살이 났습니다. <laughs> 박살이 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지금 뭐, 어, 지금 뭐 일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 전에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뭐 파주나 고양, 뭐 김포 이쪽으로 이렇게 많이 다녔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어, 잠깐 이제 물건 내려주고 이제 콜을 보면은 금방금방 잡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어, 조금 이게, 어, 작년하고도 또 많이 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어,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와이제이 용달 화물스토리 네이버 카페를 개설하였습니다. 용달 준비생들을 위한 정보 공유, 그리고 용달 사장님들 노하우 정보 교환까지 모두 가능하니 가입하시어서 정보 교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어, 그거 좀 느끼시지 않나요? 작년에는 제가 파주나 김포나 고양 쪽에 갔을 때 이렇게 콜을 이십사 시는 자동 터치 거, 걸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인성은 이렇게 켜놓고, 어, 제가 이제 이십사 시는 손으로만 잡기 때문에, 어, 이런 바닥에 깔려 있는 짐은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다른 분들 다 지지기를 쓰시기 때문에 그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손으로만 그 뻐꾸기 뜨는 것만 잡았거든요. 근데 요즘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지금 거의 한 오월 한 달 내내 콜을 잡으려고 이십사 시 자동 터치를 켜놓든 인성을 켜놓든 이게 지금 뭐 막바로 잡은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진짜 키고 난 다음에 뭐 십 분, 십오 분, 어쨌든 오 분, 그리고 뭐 당연히 또 안 잡힐 때는 또 오래 걸릴 때도 있긴 있거든요. 콜이 잡히는데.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그래도 대체로 뭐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 내에 잡히는 콜들이 꽤 있었어요. 그건 이제 요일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다르긴 한데. 그래서 쉽게 쉽게 잡히는 날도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쉽게 쉽게 잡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오월 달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서 최소한 한 시간이 넘어가고 한 시간 반, 두 시간 그러고도 이제 콜을 못 잡아가지고 빈차로 집에 가는 횟수도 엄청 많이 늘었고요. 예. 혹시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또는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 이런 경험이 좀, 어, 있지 않나요? 작년에는 그래도 좀, 어, 자동 터치 걸어놓으면 쉽게 쉽게 잡히는 적이 꽤 있었는데, 어, 올해 들어서는, 어, 굉장히 그런 게 안 잡히고 콜대기가 길어진 것 같은 느낌. 예. 저만 느끼는 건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저, 저는 이번에 확실히 느끼는 것 같습니다. 콜이 확실히, 어, 안 잡혀요. 안 잡혀. 음. 이 얘기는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어, 콜 자체가 없다는 거겠죠. 그리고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어, 운임이 낮다는 걸 겁니다. 그래서, 어, 콜 자체도 없을 뿐더러 운임도 낮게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잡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금액을 이렇게 막 이제 설정해서 놓기 때문에, 어, 제가 이 금액 이하로는 안 잡어 라고 해서 뭐 인천 같은 경우 뭐 사만 원, 오만 원 이렇게 막 경기도 어디는 뭐 사만 원, 오만 원 이렇게 최하 사만 원부터 보이게끔 해놓기 때문에 아예 안 보이는 건지, 어? 그걸 모르겠습니다. 예전에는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오만 원에 올라온 것들이, 올라오던 것들이 지금은 삼만 원에 올라오는지 삼만 오천 원에 올라오는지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제 생각은 일도 많이 줄었고, 그리고 예전보다, 어, 운임을 적게 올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어, 그런 경험을, 어, 하시거나 뭔가 좀 아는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좀 공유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요즘 진짜 일 잡기 너무 힘든데, 어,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예, 집에 이제 그냥 일하기 힘들다, 콜도 없다, 그래서 집에 계시지 마시고 항상 나와서 컨디션 유지하는 거, 예, 중요합니다. 예. 포기하는 순간 모든 게 끝이 납니다. 포기하지 말고 나와서 끝까지, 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자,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들, 어, 모두, 어, 파이팅 하시고요. 예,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